외부 지적 생명체에 대한 연구 에스이티아이는 오십 년 동안 진행 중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외부 우주로부터 어떤 외계인 신호도 발견되지 않았다. 여기 왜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몇 가지 유명한 이론이 있다. 일. 희귀한 지구 The Rare Earth. 기본적으로 우리는 유일하다. 희귀지구설은 지구와 같은 복잡한 생명체들이 있는 행성이 극도로 적다고 주장하며 그렇기에 지성이 있는 외부 우주의 생명체의 존재는 매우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희귀한 존재이다. 이. 가이안 병목 현상. 외계인들은 살아남지 못했다. 천체생물학자 에이디아이티와이에이 차프로가 주장한 가이안 병목 가설에 따르면 외계인들은 모두 죽었다. 그들은 생존하지 못했다. 거주 가능한 행성에 사는 생명체들은 신속하게 행성을 안정화시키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실패했다. 삼. 거대한 필터 The Great Filter. 지구는 거대한 필터 대재앙을 겪었다. 오 번의 대량 멸종 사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잡한 생명체로 진화하였다. 만약 모든 거주 가능한 행성들이 킬러 소행성과 충돌하고 태양풍에 의해 타버리거나 지질학적인 대변동으로 찢어지고 초신성 폭발이나 감마레이 폭발에 의해 타버린다면, 그리고 그 모든 세계 행성들 중 지구만이 그 장애물들을 뛰어넘는 데 성공했다면. 사. 거대한 침묵 The Great Silence. 안타깝도다 우리는 같이 있지 않다. 거대한 침묵 이론은 카르다쇼프 척도에 따라 문명 제삼형으로 분류된 은하 전체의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외계인들이 단순히 하찮기만 한 탄소기 반영에 인류에게 다가가지 않음을 주장한다. 왜 귀찮게 타입 영 번째 이족보행 문명 우리과 어울리겠는가? 오. Early Bird 이론 Early Bird. 지구가 바로 그 첫 번째다. 피터 비에이치알오지아이의 이론에 따르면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행성들과 비교해봤을 때 지구는 사실상 꽤 빠르게 만들어졌다. 마지막 별은 지금으로부터 백조 년 후에 타오를 것이며 구십이 퍼센트의 행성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다. 우리는 극도의 초기 문명이다. 하지만 꼭 마지막도 되라는 법은 없다. 육. 우리가 생각하는 생명체가 아닌 건 Not life as we know. 우리는 지금까지 완전히 잘못 생각했다. 외계인들은 어쩌면 우리와 같은 생물학적인 존재들이 전혀 아닐지도 모른다. 저명한 천체학자 로드 마턴 리즈에 따르면 아마 그들은 기계일 수도 있다. 유기체가 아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라디오 신호를 듣는 것 대신 태양에너지 수확량, 비탄소 구조물을 찾아야 한다. 칠. 긴 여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A long road ahead of us. 일반적으로 우리는 갈 길이 아직 멀다. 그리고 해야 할 조사는 더욱 많다. 세티는 단순히 라디오 우주우주와 같이 방대한 여러 파장들의 표면만을 긁었을 뿐이다. 아직 스캔해야 할 파장은 많다. 그러므로 아직 우리는 희망을 버려선 안 된다. 팔. 은하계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In a galaxy far far away. 사백육십오억 광년은 관측 가능한 우주의 모서리 부분이다. 매우 멀다. 우리는 외계 신호를 지구로부터 단지 사만 광년 언저리에서 측정했을 뿐이다. 우리는 아직 십만 광년 정도인 우리 은하의 경계선도 넘지 못했다. 외계 문명은 단순히 현재 우리의 기술력으로 도달 가능한 위치보다 멀리 있을 수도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